안녕하세요 약사님. 며칠 전 머리를 감다가 너무 고개를 오래 숙여서 갑자기 허리가 너무 아파 밤새 누워있다가 일어날 수 없을 정도로 통증이 있어서 근이완제랑 소염진통제를 오늘까지 사 일째 먹고 있는데 이젠 좀 괜찮아졌습니다. 근데 갑자기 왜 그러는 걸까요? 나이 때문일까요? 염좌라고 하는 것 같은데 나이는 오십 대 중반 여성입니다. 병원은 굳이 안 가도 될까요? 어, 병원은 한번 가보세요. 뭐 때문인지 가보는데, 자, 근이완제를 먹었는데 괜찮아졌다. 그럼 근육이 수축됐다는 거잖아요. 근육이 왜 수축이 돼요? 스트레스 때문에 수축이 되죠. 계속 힘쓰는 일, 과로 때문에도 수축이 되고 또 일을 많이 해도 수축이 되죠. 스트레스를 받으면 내 몸이 그냥 굳어버리잖아요. 스트레스, 과로, 혈액 부족. 혈액 부족도 있어요. 왜냐하면 혈액이 많아야 근육이 부드럽잖아요. 이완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겹쳤겠죠. 오십 대 중반이니까 혈액도 부족할 거고 스트레스도 있을 거고 또 과로도 하실 거고 이, 이것들이 다 겹쳐서 그럴 겁니다. 모든 질환은요, 기본이 다 그래요. 혈액을 채우고 자율신경 안정시키고 혈액 순환시켜주고 이런 게 기본이죠. 왜 그럴까요? 라는 질문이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. 이걸 어떻게 나을까요? 이 솔루션은 너무 많아요. 뭐 한의원 가서 침을 맞을 수도 있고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를 받을 수도 있고 근육이완제를 먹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러나 왜 그럴까요? 라는 질문이 훨씬 중요합니다. 왜? 나의 생활습관, 식습관, 수면 습관 어떤 것이 나에게 불균형을 일으켜서 이런 증상이 나타났나 해서 생활 습관을 교정을 해주셔야 되죠. 만약에 커피나 막 술이나 이런 걸 드시고 계신다면 그런 것도 이 통증의 원인이 돼요. 이뇨작용이 있고 근육 수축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나쁜 식습관을 바꿔야 되는 거고, 잠을 안 자고 일어난다? 잠을 잘 때 염증이 없어지잖아요. 그러면은 잠을 안 자는 나쁜 습관을 바꿔야 되는 거고, 뭐 요런 식으로 나의 습관을 보셔야 돼요. 내 습관은 고치지 않고 뭐 먹으면 낫느냐 이러면 계속 그 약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반복이 돼요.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일은 신호고요. 이 균형을 찾아질 때까지 신호가 세집니다. 처음에는 약을 먹어서 나흘 만에 나았는데 이거를 또 습관을 안 바꾸고 계속 똑같은 생활 패턴을 고집하면 나중에는 일주일, 나중에는 한 달, 막 이런 식으로 되니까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균형을 찾아주셔야 되죠.